안녕하세요. 갑부부동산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화성시 송산면 마산리에 있는 매매 토지를 소개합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며 토지 면적은 사백팔십일 평, 평당 금액은 백삼십만 원으로 전체 매매 금액은 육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으나 성토를 해서 밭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지적도상 도로가 토지 양쪽으로 육 미터 이상 접해 있어서 분할을 하기 좋으며 활용하기 좋은 매물입니다. 이 차선 도로와도 멀지 않은 위치로 전원주택과 텃밭으로 활용하기도 좋고 창고부지나 근생부지로도 적합한 매물입니다. 최근 마산 산업단지 조성이 확정되면서 마산리 토지에 대한 관심도 많아졌는데요. 본 토지에서 대략 사백오십 미터 지점에 조성 예정이므로 투자 가치도 더 좋아졌습니다. 토지에 관심 있는 분들은 갑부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